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오늘은 이제 구피 키우기 1편부터 이제 시작을 할 건데요. 일단 물맞댐 하는 방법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콩돌을 구해야 되는데 콩돌이 없어서 지금 콩돌이 안 붙어 있죠. 원래 이 끝부분에 콩돌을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근데 저는 콩돌을 안 샀기 때문에 콩돌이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지장은 없어요. 그리고 빨래 집게를 갖고 오려고 했는데 안 갖고 와서 보이시나요? 테이프 붙여놨어요. 이렇게 해도 지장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는 이제 에어 조절기, 이걸로 이제 물이 떨어지는 걸 조절할 수 있는 에어 조절기를 달아야 돼요. 1초에 보통 3방울에서 한 5방울 정도로 떨어뜨릴 건데, 일단 입양을 하시면 생물 봉투에 구피가 이렇게 들어서 옵니다. 이거를 이제 풀어서 이 통 같은 걸 준비하셔서 통에다가 이제 푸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위도 필요해야 되겠고, 그리고 methylene blue, methylene blue는 구해왔어요. 그래서 methylene blue도 있어야 되고, 이게 원래 백점병약인데 이 백점병약도 안에 파란색 약품이 들어가면은 methylene blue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걸로 하셔도 상관없는데 methylene blue로 이제 수족관이나 이런 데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외에 이제 다른 약품을 쓰실 것 같은 경우에는 항생제 같은 걸 쓰셔도 지장은 없습니다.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바진이라든가 아니면 설파서트린 요 정도로 이제 검역을 하시는 게 좋아요. 검역하는 방법은 methylene blue 같은 경우에는 한 방울에서 한 두 방울 정도만 떨궈서 물맞댐 하면서 같이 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항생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바진 같은 경우에는 한 알에서 이제 반을 쪼개서 반 알 정도만 넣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노란 물이 살짝 일어날 정도로, 그리고 이제 methylene blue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 물이 살짝 될 정도로, 그 정도만 넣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위 필요하고요. 지금 이 어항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항 청소를 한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습기도 껴있고, 그리고 어항 상태는 상당히 깨끗합니다. 락스로 제가 청소를 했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는 락스로 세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락스 청소로 다 해 놓은 상태고, 지금 이 어항에는 구피가 한 마리도 없어요. 그러니까 구피가 한 마리도 없고 살아있는 생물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 어항 같은 경우에는 굳이 검역을 안 하셔도 지장이 없습니다. 괜히 택배로 오면서 하루 정도 걸리면서 왔기 때문에 얘네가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많이 받아 있는 상태예요. 스트레스를 받아 있는 상태에서 약품을 줘서 스트레스를 더 주는 경우보다는 차라리 검역을 생략하시고 그냥 투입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래요. 근데 검역하실 분들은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리는 거는 FM대로 물맞댐 하는 방법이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시간이 많이 없으신 분들 위해서 이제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는 이제 물맞댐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거예요. 일단 준비는 이 정도까지 다 된 거고요. 그러면은 이제 구피를 풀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 해야 되니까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거의 편집을 안 하기 때문에 편집할 시간이 그렇게 크게 없어요. 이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녹이 많이 쓸어 있어 가지고 <laughs> 지금 잘랐고요. 그리고 구피를 통에 이렇게 담아줍니다. 지금 한 마리로 진행하는 거고요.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albino blue topaz swallow예요. 수컷이고요. 암컷으로 진행하는 것보다 수컷이 아무래도 약한 개체이기 때문에 수컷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수컷을 떠왔습니다. 그리고 swallow 개체가 일반 이제 노멀 개체들보다는 아무래도 좀 난이도가 있고 그리고 약하기 때문에 더욱, 그래서 약한 개체로 제가 택했고요. 약한 개체로도 충분히 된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약한 개체로 골랐습니다. 일단 이거를 입으로 빨아들여서 물이 나오게끔 해야 돼요. 근데 물을 빨아들일 때는 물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이 한 요만큼까지 왔다 그러면은 바로 입에서 빼주시는 게 좋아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에어 조절을 해서 1초에 이제 3방울에서 한 5방울 정도 떨어지게끔 이렇게 세팅을 합니다. 그냥 이대로 둘게요. 이대로 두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상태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methylene blue 검역을 할 시에는 물이 한 이만큼 찼을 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지금 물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처음부터 methylene blue 놓는 것보다는 한 이만큼 찬 상태에서 진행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이만큼 채워놓고 진행을 할게요.
너무 느린 것 같다 그러면 10방울까지도 괜찮으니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이제 10방울까지 떨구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물을 일부러 콸콸 틀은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methylene blue를 물이 한 이만큼 찼다라고 가정하에 methylene blue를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주사기로 한 3방울에서 한 5방울 사이 그 정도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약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원액은 아니고요. 이게 원래 백전병 약인데 methylene blue가 함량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로 진행해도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어휴, 엄청 많이 들어갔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주사기 같은 걸로 이용을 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 견딜 수 있을 정도의 약품은 돼요. 이게 methylene blue가 이렇게 독한 약이 아니기 때문에 크게 뭐 지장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검역이라는 게 몸에 붙은 균을 떨구기 위해서 이제 검역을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기억하실 점은 이제 어항 내에 이제 구피를 투입할 어항에 생물이나 뭐 이런 게 일절 없고 그냥 빈 어항이다라고 했을 때는 검역은 넘겨주시고 이렇게 물맞댐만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굳이 검역이 꼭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제 의심이 좀 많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그냥 검역하셔도 돼요. 검역하셔도 구피가 뭐 견디는 데는 지장은 없습니다. 근데 스트레스를 이미 받은 상태에서 스트레스를 더 받을 수는 있다. 요 정도까지만 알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구피를 입양을 하셔서 받으셨잖아요. 근데 이 구피를 투입할 어항에 이미 생물이 살고 있어요. 이제 알풀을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셨는데 어항 내에 알풀이 있는 거야. 그리고 그 알풀 어항에 이 알풀을 투입을 하겠다 라고 할 경우에는 무조건 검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믿을 수 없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약품을 일체 안 쓰고 구피를 키우기 때문에 균이 있다라고 가정을 해야 돼요. 모든 어항에는 균이 이제 존재를 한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게 처음에 리셋을 하고 락스로 리셋을 하고 균을 다 없앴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그 이제 어항에 구피가 투입을 하고 그 안에서 이제 구피가 생활을 하면서 이제 먹고 싸고 이게 이제 반복이 되어져요. 그러면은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때부터 균도 같이 서식을 하고 박테리아도 마찬가지로 같이 번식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기 때문에 균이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구피 몸에. 그래서 생물이 있는 어항에는 검역을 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물맞댐은 다 끝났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을 경우에 여기에서부터 이제 중요한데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히터기가 없어요. 그죠? 히터기가 없는데, 히터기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 상태에서 구피만 떠서 어항에 넣어주면 됩니다. 이 물은 다 버려야겠죠? 약품이 들어간 물이고, 그렇기 때문에 구피만 떠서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히터기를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히터기를 쓰시는 분들은 이 물하고 이제 구피하고 다시 봉투나 이런 이제 통 같은 데 떠서 온도를 맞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어항에 이제 봉투 같은 경우에 이제 담았다, 통 같은 경우에 담았다. 그러면 이 상태로 띄워 주셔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음에 구피 받으시면 물맞댐 하시잖아요. 봉지채 띄워놔라. 온도 맞댐을 하기 위해서 띄워놓는 거잖아요. 똑같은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먼저 물맞댐을 먼저 진행을 하고 온도 맞댐을 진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요. 지금 잘못된 정보들이 상당히 많아요. 대개 온도 맞댐을 한 다음에 이제 물맞댐을 진행을 하잖아요. 그 히터기 쓰시는 분들은 현재 이 통의 물하고 이 어항의 물하고 온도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히터기가 돌아가면서 이쪽에 물이 이제 온도가 높잖아요. 근데 밑에 있는 통 같은 경우에는 온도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온도 맞댐을 해주셔야 돼. 온도 맞댐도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온도가 틀린 상태에서 구피를 떠서 넣어줬다. 그러면은 급격한 환경 변화가 오기 때문에 구피한테 타격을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기 때문에 여기에서 물맞댐이 다 끝난 경우에는 구피하고 물하고 같이 떠서 이제 온도 맞댐을 따로 진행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물맞댐을 진행을 하면서 한 2시간 이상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2시간 이상을 했는데 물이 여기에 가득해서 넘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바가지나 아니면 이제 물을 이제 퍼낼 수 있는 거를 동원을 해서 물을 퍼내고 다시 진행을 하면서, 그러니까 물맞댐을 진행을 하면서 물만 이제 계속 퍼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물과 이 물이 비슷해질 정도까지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다 한 상태에서는 온도 맞댐을 해야 된다. 온도 맞댐은 히터기를 쓰시는 분들은 온도 맞댐을 다시 하셔야 되고, 히터기를 안 쓰시는 분들은 이 물하고 이 물하고 이제 똑같죠? 히터기를 안 쓰니까는 온도가 똑같기 때문에 구피만 떠서 넣어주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구피만 떠서 어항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뜰채를 준비를 해서 구피만 이렇게 떠냅니다. 구피만 떠서 이 어항에 투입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서 환경에 잘 적응이 돼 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지금 이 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틀밖에 안 됐다 그랬잖아요. 어항 청소를 하고 이틀밖에 안 된 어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물잡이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가지고 또 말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새 물에 적응을 시키면서 구피를 키워왔기 때문에 이틀밖에 안 된 이 상태라도 구피들이 잘 적응을 합니다. 구피 움직임 어떤가요?
상당히 좋죠? 이미 얘는 새물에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이 물에 투입을 해도 이제 난리를 친다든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거나 아니면은 스펀지 밑이나 뭐 이제 붕붕 떠다닌다든가 뭐 이제 그런 경우가 전혀 없습니다. 그죠? 잘 적응하고 있죠? 제가 왜 이걸 보여드리냐면은 구피야 놀자에서 여러분들이 입양을 할 경우에는 물잡이가 필요 없다. 물을 받고 한 이틀에서 3일 정도만 있으면 구피를 투입해도 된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일부러 이 어항에다가 투입을 한 겁니다. 이게 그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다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할 거고요. 그러니까 다음에는 이제 빠르게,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 이제 빠르게 물맞댐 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맞댐 1편이고요. 다음 2편 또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락스 세척하는 방법, 그리고 구피를 이제 키워가면서 이제 조심해야 될 점, 후퇴되는 개체들을 빨리 빼야 되는 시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찍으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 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